안녕하세요. 겜조TV 일리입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콘텐츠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가디언 테일즈를 갓 시작한 분들이라면 의외로 잘 모를 수 있는 강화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아이템 강화에서는 최대 전용 무기까지 얻을 수 있는 무작위 진화 시스템이 있어 과금 무과금 유저를 막론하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들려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이템 레벨을 올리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입니다. 영웅 레벨하고 상관없이 아이템 레벨은 재료와 골드만 있으면 63레벨까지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보통 무과금 유저가 막히는 구간이 생긴다면 무기와 액세서리를 63레벨까지 올리는 것만으로도 거의 모든 스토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장비 60레벨 달성 시 업적 달성과 함께 능력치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골드가 어마어마하게 소모된다는 점 때문에 전용 무기가 아니라면 선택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장비를 재료로 아이템 최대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1레벨씩 총 5번 초월해서 68레벨까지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템 성능을 보여줄 때 1레벨, 63레벨, 68레벨로 나눠 보여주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고작 1레벨이지만 가디언테일즈 자체가 1레벨 차이에 의한 능력치 상승 효과가 상당하고 특히 5초월 달성 시 공격력 플러스 10% 등 부가 효과가 개방되어 더욱 강력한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옵션 변경 스톤을 소모해 아이템의 옵션을 설정합니다. 주 옵션은 최소 수치와 최대 수치 사이에서 랜덤하게, 보조 옵션은 무작위 능력치가 부여됩니다. 옵션 변경 스톤 자체가 각종 이벤트나 보상, 거울 조각 상점에서 한정적으로만 얻을 수 있는 데다가 변경해서 마음에 드는 옵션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 상당한 엔드 콘텐츠로 여겨집니다. 고정 진화는 낮은 성급의 아이템을 옵션과 강화 단계를 유지한 채 상위 성급으로 진화하는 기능입니다. 주로 4성 전용 무기를 5성으로 진화할 때 쓰이는 편이고 당장 쓸 장비가 없을 때 레전드 등급의 무기를 진화해서 쓰기도 합니다. 속성 공격력이 붙은 액세서리나 샤프슈터, 요새의 반지 등 좋은 옵션의 유니크 반지를 5성으로 만들 때 쓰입니다. 무작위 진화는 이번 짤팁 영상을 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같은 성급의 아이템을 재료로 상위 성급의 아이템으로 확정 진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즉 안 쓰는 1성을 합쳐 2성으로, 3성을 합쳐 4성을 만들 수 있고 4성을 합쳐 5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나오는 아이템의 등급은 랜덤입니다. 운이 나쁘면 유니크 4성이나 5성이 나올 수 있지만 운이 정말 좋다면 4성 전용 무기나 5성 에픽 전용 무기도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리베라와 저스티스를 무작위 진화로 얻기도 했습니다. 무작위 진화에 필요한 재료는 성급에 따라 늘어납니다.
대부분 20레벨 이하 아이템은 무작위 진화로 돌리고 20레벨 이상 아이템은 아이템 강화에 쓰이는 편입니다. 이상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